네, 제가 가이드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좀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이드 영상에는 최대한 짧게 훈련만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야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네, 저만의 뭔가, 네, 룰이죠. 왜냐면은 버스, 지하철, 뭐 설거지, 뭐 잠깐 뭐 5분, 뭐 하루에 5분, 10분, 15분은 충분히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시간만이라도 집중해서 훈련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시간이 없다 그러면 이제 구간 반복을 틀고 이제 귀를 노출시키는 그런 방법인데, 한 번 영상을 보고 시청을 하고 바로 이제 입에 배는 거는 거의 드물어요. 뭐 저는 그랬어요. <laughs> 제가 워낙 뭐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냥 한 번엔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상마다 제가 말을 많이 하면 한 2번, 3번, 4번 시청하시는 분들이 같은 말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이렇게 되실까봐 그냥 오로지 가이드만 했는데, 뭐 어쨌든 제가 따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제가 너무 늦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저는 이게 녹화를 한 줄 알았어요. 전에 이제 팁 드린다고 할 때, 근데 이런 말이 없더라고요. 제가 오늘 봤는데, 제가 그 위기주부들을 연습을 할 때 이제 악센트를 처음에 이제 뭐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이제 계속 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알고 난 뒤엔 더 잘 들렸다고 느낄 만큼, 더 따라하기 쉬워졌다고 할 수 있는 만큼 그런 뭔가 좋은 팁이에요. 이거는 뭐 어떤 분들한테는 뭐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느낀 거는 어떤 분은 똑같이 느낄 수 있으니까 제가 공유를 할 거예요. 할게요. 아, 말을 못해. 네, 어쨌든 그거는 제가 필리핀에서 공부할 때 제 필리핀 teacher가 저한테 이제 제가 하도 이제 소리 영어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냥 우리 한국 교육 방식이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해보지도 않았지만 전 해보질 않았어요. 한국 그 영어 교육 방식을. 하지만 왜 안 좋다는 걸 알았냐면 영어를 잘하면 TV에 나와요. 우리나라에서. 네. 뭐 신문에도 나오고. <laughs> 무슨 기네스도 아니고 영어 <laughs> 몇십 년 동안 공부하는데 영어가 안 되면, 아, 영어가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몇십 년 동안 공부를 해도 그냥 한국에서 그냥 저는 딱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에서 공부하면 안 돼. <laughs> 왜? 그냥 뭐 서울대 나오고 뭐 법대 나오고 다 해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데 뭐. 제가 봤어요. 제가 느낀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좀 믿지 않았어요. 문법 공부, 단어 외우고, 아, 단어는 외워야죠. 뭐 중학교 단어, 쉬운 단어들은. 하지만 필리핀 teacher한테 우리 한국은 몇십 년 동안 공부를 하는데 성인이 돼서 필리핀에 와서 공부를 한다. 또 공부를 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너희는 어떻게 공부를 하냐? 그래서 이제 막 이런저런 뭐 자기네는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영어 드라마도 보고 만화도 보고 뭐 이런 얘기를 막 그냥 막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아, 그게 차이인가? 라고 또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그것도 충분한 큰 차이예요. 하지만 그 다음 얘기가 저한테 신선한 충격을 줬어요. 제가 한창 그때 소리 영어, 코어소리 영어에 꽂혔을 때, 이제 악센트가 중요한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맞대요. 그래서 그럼 너희는 어떻게 악센트를 공부하고 뭘 하고 어떻게 했냐? 물어봤더니 자기네는 단어를 먼저 배우고 동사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뒤에 또 단어를 붙이고 또 붙여서 붙여서 문장을 만들었대요. 이제 뭐 걔네 말은 동사에 악센트가 들어가고 형용사에 악센트가 들어가고 명사에 악센트가 들어간대요. 보통. 그래서 문장 안에 악센트가 보통 그 뭐라 그러지? 동사, 형용사, 명사 이런 뭔가 그런 규칙이 있대요. 규칙이 있으면 그럼 너네는, 제가 이제 물어봤죠. 너는 리딩할 때 그런 규칙들을 다 그거 뭐 동사가 있으니까 악센트를 줘서 이렇게 인토네이션도 하고 그러는 거냐? 근데 또 아니래요. 그럼 난 하면은 난 너무 단어도 모르는데 읽기도 힘든데 거기에 악센트를 또 주래. 그럼 저는 이제 멘붕이 오죠. 넌 되는데 난 왜 안 돼? 네가 됐으면 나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누군가가 뭘 이뤄냈으면 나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그래서 근데 거기서 이제 그 필리핀 teacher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동사를 하나를 배워서 거기에 대한 악센트를 배우고 그 뒤에 또 단어를 하나 붙여서 두 개를 읽고 또 하나를 더 붙여서 문장을 만든다. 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대요. 저도 잘은 잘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뭐 어휘도 많이 딸리고 그냥 대충 이해한 게 그런 식이었어요. 네, 그렇게 단어를 시작해서 단어 두 개 만들고 세 개 만들어서 문장이 되고 또 하나를 붙여서 또 문장이 되고 하나를 또 붙여서 문장이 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 악센트가 들어가고 그냥 자동으로 그냥 읽으면 인토네이션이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읽어졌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선 더 이상 제가 이제 뭐 이게 더 물어보고 싶을 수가 싶어도 자동으로 됐는데 어떻게 더 물어보겠어요, 제가. 그래서 그럼 우리 한국 사람들은 리딩할 때 왜 그렇게 너네처럼 못해? 똑같이 공부를 하고 똑같이 오래 공부를 했는데 그 차이래요. 자기네는 단어 하나 또 이제 그 하나하나 하나를 붙여서 문장을 만드는데 다른 점은 한국은 문장에서 동사를 찾고 뭐 이제 문장 자체를 먼저 공부를 한대요. 그리고 나서 뭐 단어를 공부를 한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차이가 뭔가 가만 생각해 봤는데 뭔가 일리가 있더라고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한 게 동사, 형용사, 명사 거기 악센트 들어가. 알았어. 그 뒤로 이제 외국인 그 원어민의 속도에 완전 복사할 때까지 따라해야 되잖아요. 그때 저는 그걸 신경 썼어요. 어디에 악센트가 제일 강한지, 그리고 두 번째로 악센트가 강한 데가 어딘지, 그리고 또 세 번째가 어딘지. 보통 동사가 제일 강하다고 했거든요, 저한테 teacher가. 뭐 어떤 그냥 어떤 규칙인지 뭐 언제나 같은 규칙은 아닐 거예요. 어디 어디 문장에는 형용사가 더 강하고 어디 문장에는 뭐가 강하고 그리고 뭐 숫자에도 악센트가 무조건 거의 들어가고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간다 그랬지? 뭐 그런 룰이 있대요. 거기에 좀 집중을 많이 했어요. 어디에 좀 더 강한 악센트가 들어가는지. 분명히 조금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할 때 정말 수월해졌어요. 다 똑같은 악센트를 주니까 뭔가 달라. 그 외국인하고. 나는 무조건 똑같이 하고 싶은데 그 똑같이 하고 싶었던 그 욕망이 그 선생님이, 그 teacher가 저한테 말해준 그 악센트 어딘 강하고 어딘 조금 약하고 어딘 조금 더 약하다. 그 한마디로 그 뒤로 뭔가 재미가 더 붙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영어의 귀가 좀 민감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뭔가 욕심 때문에 저는 영어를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이 팁이 어떤 분들한테는 뭔 개소리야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저와 같이 똑같은 뭔가 갈구하는 그 큰 욕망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어떤 그런 게 있으신 분들한테는 뭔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한 문장에 어떤 악센트가 제일 강한지, 그리고 어디가 좀 더 센지, 그리고 좀 더 어디가 죽는지.
이제 그걸 인지하면서 이제 외국인 원어민의 소리를 따라하시면 좀 더 따라하기가 수월해지실 거예요. 정말로. 네. 결론은 이거예요. 동사, 명사, 형용사, 숫자. 여기에 좀 더 강한 뭔가 악센트나 스트레스가 들어간다. 이 정도만 인지하셔도 충분히 따라하신 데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떤 그런 룰, 규칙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정도, 그냥 어느 정도만 인지하시고 그냥 어떤 문장에 어떤 문장을 들으실 때 좀 더 어떤 단어에 좀 더 강한 악센트가 들어가는지 그것만 인지하고 따라하신다면 따라하시는 데는 한 100번 따라해야 한 문장이 될 때 한 50번? 정말 많이 줄으실 거예요. 뭔가 리듬이 생겨요. 처음에 저는 그걸 캐치하고 리딩을 할 때, 혼자 이제 리딩을 할 때 정말 동화책 읽었어요. 저는 백설공주. 전 단어도 많이 몰라서 하루 단어 공부하고 다음날 이제 뭐 인토네이션에 그때 꽂혀가지고 이제 악센트 준다고 막 하는데 나는 노래하는 것 같아. 뭔가 노래하는 느낌이야. 근데 teacher는 잘하고 있대. 그때 좀 뭔가 느꼈어요. 아, 좀 뭔가 다르구나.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대로 저는 이제 책으로 공부하는 걸 너무 싫어해서 한 페이지 이제 그 하루 공부하고 하루 이제 며칠 일주일 동안 인토네이션 연습하고 그거는 <laughs> 버려, 이제 어딘지 모르겠어요. 정말 일주일 공부하고 버렸어요. 버렸다기보다는 제가 잊고 살았어요. 이제 계속 이제 그 뒤로는 계속 이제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듣고 따라하고 이제 어디에 악센트가 들어간지 계속 귀가 민감해지길 바라면서 그렇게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전 책으로 공부하는 건 정말 도저히 못하겠어서. 네. 어떤 분들은 이제 도움이 책으로 공부하는 게 좀 자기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오디오북, 이제 영어 동화책인데 그 오디오북 mp3 파일이 있는 그런 오디오북이 있어요. 그걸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오로지 그냥 따라하는 게 너무 편하고 <laughs> 좋아서. 네. 그래서 뭐 어쨌든 말이 되게 길어졌죠. 10분이 넘어가는데. 네. 결론은 그겁니다. 들으실 때 이제 악센트도 중요하지만 어디에 이제 욕심을 내야죠. 어디에 악센트가 더 강한지. 그러면 듣고 아, 이런 단어에 뭐 이런 단어가 있구나. 그리고 이제 악센트 넣어서 한 단어씩 악센트 넣어서 연습하고 그 다음에 빛을 발하는 건 딱 이제 구간 반복 틀어놓고 아니면 이제 뭐 자기가 구간 반복을 해놓고 외국인 원어민을 똑같이 복사할 때까지 따라할 때 그때 빛을 발해요. 뭔가 모르게 편해져요. 뭔가 모르게.
뭔가 모르게 여기에 좀 더 세게 악센트 주니까 다음 단어가 자연스럽게 죽고, 또 이 단어에 악센트를 세게 주니까 이 전 단어가 뭔가 살짝 죽고 그 다음 단어는 좀 뭔가 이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어쨌든 어떤 한 단어에 강한 악센트를 주면 다음 단어는 살짝 죽는 감이 뭔가 몸으로 느껴져요. 자기 목소리에도 느껴지고 귀로도 느껴지고 뭔가 체감하실 거예요. 이게 너무 당연한 말인가? 어쨌든 네, 연습을 이제 인지하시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이제 12시가 넘었는데 이제 가이드 영상을 찍고 저는 빨리 취침을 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신다 그러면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 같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